쭉 있다. 네. 뭐야? 없어. 있다, 있다. 아씨, 안개 때문에 안 보여. 야, 돌아가. 돌아가, 돌아가. 저 앞에까지만 가. 요 앞, 요 네. 뒤에 숨어. 가. 끝에, 끝에. 어디야? 못 봤어?
안 맞았어요.
아니, 어디냐고.
오른쪽으로.
기다려, 기다려. 총 내밀지 마. 총, 총 맞으면 전사야. 총 넣어놔. 야.
아, 저기 있는데 안 보여.
너 한 칸 더 옆으로 갈 수 있어?
바로 쏠 것 같은데.
아씨. 그렇게 쏘면 안 돼. 총만 내밀면 안 돼. 건너가.
감사. 어, 미끄러.
그 앞에 있어, 앞에! 저 앞에, 앞에! 아씨, 안개 때문에 안 보여. 기다려. 오지 마. 안개 때문에 안 보여서, 아, 아. 야, 내가 엄호할 테니까 저걸로 건너가. 하나, 둘, 셋, 건너가!
안개가 껴서 안 보이네요.
안 보여.
야, 이 옆에 벽 붙어가지고 달려가. 잠깐만, 하나, 둘, 가! 벽 붙어서 붙어, 붙어!
아, 감사합니다.
보여? 아직도 안 보여? 했어? 나 건너갈게, 어머해. 승근아, 앞에 엄폐물 해서 좀 쏴봐, 건너가게. 쏴! 오호호호, 됐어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
레드! 끝.
게임 끝. 여기 어디야? <laughs> 야, 이씨.
뭐야? 제가 그래서 레드라 했잖아요.
아, 씨발, 같이 쏘고 있던 거야? 아, 나 진짜.
아, 저 봐가지고 레드라 했는데 팀장님이
야, 왔어. <laughs> 야, 안 보여? 나도 너 안 보여.
안 보여, 진짜 안 보여.
야, 같은 편끼리 쏜 거야, 지금?
네. 아이고.